접골탕 이거 뭐 현대에만 만들어진 건 아니겠죠?
아우, 흡족한 거 아니야, 절대. <laughs> 중국이나 일본이나 대만이나 이 아시아권에서는 통용돼 있고 통상적으로 먹는 약이거든.
접골탕이.
근데 우리가 한의학의 종주국인데 말이야, 어? 동의보감에다 나와 있어. 동의보감에 지금 나온 지가 400년이 넘었지? 근데 그 400년이 넘었는데 그 책에도 나와 있고, 그리고 그것을 활용해서 다른 나라는 쓰고 있는 거야. 골절 근단상에 쓴다. 골절, 뼈가 부러진다. 뼈 골절 부러질 절자, 근단, 근육이 잘릴 때 쓰는 처방이다. 접골탕, 접골환 나와 있지?
네.
그래서 접골이 뭐야? 붙일 접자에 뼈 골자. 그래서 부러진 뼈를 붙인다. 속근, 근육을 붙인다. 이을 속자, 근육근자. 우리 한약재 중에 속단이라는 한약재가 있다. 속단. 이을 속자에다가 끊어질 단자. 끊어진 곳을 붙여준다. 근데 실제로 이 접골탕, 접골환 주 약재가 속단이야. 야, 이거 방송 나가면 속단값 엄청 오르겠는데?
나 속단 처음 들어봐.
<laughs> 근데 속단만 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속단 플러스 여러 가지 약들이 처방이 구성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가 있으니까 아이디어 있는 곳에 물어봐야지, 그지?